안녕하세요. 뜰안의 풍경입니다. 요 며칠 사이 비가 엄청 쏟아졌지요. 저희 뜰 안에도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다행히 비 피해는 없었답니다. 오늘은 약간 구름이 끼고 흐린 날씨지만 이렇게 하늘이 개어서 모처럼 뜰 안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비가 쏟아지고 풀 속에 있어도 이렇게 예쁜 꽃은 피어났더라고요. 너무나 예쁘죠? 이 꽃은 은은한 향기에 정말 연보라색으로 너무 예쁩니다. 저도 이렇게 향기가 짙지 않고 화려하지 않고 은은한 모습으로 앞으로의 남은 노후를 보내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요. 오늘 이 꽃은 저를 구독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님께 드릴게요. 오늘 소개할 음식은 추억의 음식 뭘까요? 추억의 음식, 어머니께서 해주시던 소불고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소불고기는 생일이거나 집안에 손님이 오실 때 정말 1년에 가끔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을 만큼 해먹었던 소불고기. 타임머신을 타고 어린 시절로 돌아가 어머니가 만들어 주셨던 소불고기를 그리워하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소불고기 만들어 보실까요? 소고기는 키친타월을 이용해서 핏물을 빼줍니다. 소불고기에 들어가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고기에 들어갈 대파는 가늘게 으쓱으쓱하게 대파는 한 요 정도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넣고요. 양파는 옛날 소불고기에는 그렇게 건더기가 많이 안 보이는 게 특징이라 양파는 토막을 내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1개 반 넣고 대파는 한 3뿌리 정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양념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간장은 하나, 둘, 셋, 마늘. 마늘은 2숟갈 정도, 후춧가루, 배 갈은 물이에요. 건더기가 들어가면 좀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배보자기에 짠 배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5숟갈만 청주예요. 한 숟가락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생강청 하나, 둘, 깨소금 2스푼, 참기름 2스푼. 자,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하고요. 단맛이 조금 부족해서 배 갈은 물을 2스푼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 설탕 한 작은술 넣어주겠습니다. 핏물이 많이 나왔지요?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3등분 정도로 잘라주면 되겠네요. 소고기 불고기 양념에 소고기 넣어서 이게 조물조물하여 냉장고에 넣어서 숙성을 해둘 겁니다. 그러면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소불고기가 됩니다.
양파를 갈아 넣었기 때문에 볶을 때 겉돌지 않고 깔끔하니 예뻐요. 서울의 유명한 냉면집 우래옥 있잖아요. 몇 년 전에 우래옥 갔을 때 소불고기를 시켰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금방 해서 드셔도 되지만 냉장고에 두었다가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냉장고에 잠시 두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가슴이 설레네요. 엄마가 만들어 주셨던 그 불고기 맛을 재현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설렙니다. 어렸을 적에 먹었던 소불고기 맛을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적에는 상 위에 이렇게 불고기판을 올려놓고 온 식구들이 둥글게 둘러앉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식구들이 돌아오는 생일날 이렇게 한 번씩 소불고기를 해먹었죠. 옆에는 국물이랑 같이 떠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찌나 달콤한 맛이었는지 아직도 그 맛을 잊지를 못하겠습니다. 추억의 음식, 어머니가 만들어 주셨던 소불고기입니다. 생일날이면 해주셨던 소불고기. 소불고기를 만드는 날은 동네 저 어귀에서부터 불고기 냄새를 맡고 집으로 뛰어가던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때 그 맛이 나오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국물이랑 떠먹는 불고기 맛있습니다. 어때요? 추억의 음식 소불고기. 그때 그 시절 맛으로는 2% 부족한 맛이지만 오랜만에 먹어보니 정말 맛이 좋네요. 어머니의 음식은 그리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